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일본 아시나모토 야끼야끼 대학에서 사회사 전업을 공부하고 또 서울대학, 북경대학에서 사회사 석사와 박사를 거니고 지금 이 새 시대의 엘리트 전수산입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보다시피 저는 현재 자 엔하우스 사회자 학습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릇 사회에 관심 있거나 의향 있으면 저를 찾아주세요. 물론 학비를 내시면 제가 아주 훌륭한 사회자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박수! 자, 그럼 이 자리에서 사회자 한번 배워보실 분 있나요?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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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나요? 아, 저기 친구. 네, 올라오시죠, 올라오시죠, 올라오시죠.
아이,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니,
아, 네, 친구.
아, 근데 저, 저도 사회를 배워도 되겠습니까?
아, 물론 됩니다.
근데 저 보다시피 제 키 좀 작아갖고.
아하, 키 문제 아닙니다. 그런 게 다 필요 없고 중요한 건 당신 뭐 체격이 좋아.
아, 진짜. 예.
아우, 야, 귀엽다, 야. <laughs> 귀여워 죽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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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한 살입니다.
몇 살이요? 형님, 아, 형님에게 나, 나, 나이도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건 뭔가 뭐 여기 중요하다 말이야.
아, 여기.
그렇지.
아, 그렇, 예.
내 저를 보니까 인물이 좋고 캐릭터 좋어.
좋습니다.
천년에 한 번씩 태어나갔어.
저,
좋다. 내냐 저를 훌륭한 사회자로 만들어주겠어.
아, 진짜가?
당연하지.
예, 감사합니다. 저, 근데, 그, 악기, 학비는 얼마가?
아이, 묻겠다. <laughs> 만원입니다.
마, 만 원?
<laughs> 예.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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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녕히 계십시오.
야, 성격이 또 급하구나. 맞아, 맞아.
아, 만 원씩은.
우리 그럼 돈 떠나서 객관적으로 생각해볼까?
예.
저 생각해봐. 사회를 한 번 하면 십오 분 아니면 이십 분 하겠지?
예, 예.
그러면 제일 적어서 삼백 원, 제일 많아서 팔백 원.
팔백 원?
이런 사회가 하루에 세 개씩 잡히면 얼마가 계산해봐.
예. 세,
또 이런 사회 하루에 세 배 못 잡히겠어? 일주일에 쭉 잡힐 수도 있지.
저, 천천히.
그리고 한 달에 쭉 잡히면 얼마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쫙쫙 잡히면 삼백육십오 일 동안 잡히면, 야, 내 계산해봤어.
삼백육십. 저, 기다리세요.
십마요.
십이만?
야,
와! <laughs> 하겠습니다.
하지?
예, 좀 배워주세요.
하지. 당연히 배워주지.
예.
자, 그럼
아, 저, 교수님. 저는 예, 그, 이렇게, 그, 무슨 뭐, 요구도 높지 않습니다.
뭐
그래서 일주일에 삼백 원짜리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무시개? 에헤! 남자는 야심 있고 목표가 높아야지. 맞지?
네.
그래 그래 꿈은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예.
그렇지.
저, 근데, 부끄러운 얘기인데, 내 소학교 졸업생 내가 거래 든 게 없습니다.
그러게 다 필요 없다고 내 말했지.
이것도 필요 없을까?
그렇지. 사회자가 되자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예.
첫째!
예, 예.
이런 건 적소.
저, 아, 그 연필을 빌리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저걸 좀, 아, 네, 예, 예, 기다리세요.
첫째! 똥때문에 커야 돼요.
똥.
똥때미?
그렇지.
<laughs> 야, 아니 선생님 이거는 나를 몰라서 하는 말인데 내 우리 주변에서 똥때미 빼놓고는 난 시체란다.
어째래? 야, 저거.
우리 엄마한테 전화 좀
아이 됐어 됐어. 첫째는 그럼 오케이 하겨. 그럼 저 둘째.
첫째, 예. 똥때미. 둘째, 예, 예.
둘째 뭔가 뭐?
어머나 선생님, 어째, 어, 선생님! 선생님,
낚아주기 두꺼봐 있단 말이야.
낚아.
그렇지.
<laughs> 저 이건 부끄러운 얘기인데 그 우리 서학교 때 그, 예, 자, 서학교 때 그 방급에서 문예 공예람 하고 이러니까 그때 아들이 다른 아들이 좀 몇 개 있어서 아, 이런 노래 나오고 그래서 아 신앙소나 하는데 나는 그때부터 여자 복장 쫙 입고 <laughs> 날아다녔습니다.
야, 글쎄 그런 공연 많이 하지. <laughs> 아이고.
그래서 그리고 또 뚱뚱 가다 이래 길을 가다 배고프니까 그럼 아무 집이나 들어가 밥 먹고 나오고 내 낙가족이 일어서 <laughs>
야, 야, 엄마, 졌어, 졌어, 졌어. 야, 이 두 가지 다 오케이 뭐. 에이, 저는 한 십만 이십 벌었어.
십만 벌었다고 이래 뭐.
나 이미 벌었어.
야, 간단하구나. 그래. 그럼 말씀 배워주셔.
간단하지? 그렇지, 배우지.
예.
야, 그럼 잘 따라하오.
예.
자, 가지런히 서서 마이크를 편안하게 잡고 가슴을 쑥 내밀고 그런 와, 아름답소. 박수 하나 보내줬어. 이야, 좋다야. 자, 잘 따라하오. 네, 여러분, 오늘의 결혼식 신랑 전수산군과 신부 저, 내 저랑 한 반시간 알았는데 제 이름 뭐예요?
이름, 아, 신영호.
아, 신영호.
예, 신라메라 씨.
아, 진짜 이름이요?
예.
아, 진짜 이름이. 자, 잘 따라하오냐? 네, 오늘 결혼식 신랑 전수산군과 신부 신영호 씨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해보.
와. 아, 지금 바로 해랄까?
그렇지.
저, 오늘의, 저, 신랑제.
에헤이, 자신감이 아기 똥띠도 있고 낯이도 있고 두껍다고 말했는데.
어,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자신감이.
<clears throat> 신랑 전수산 군과 신부 신영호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지. 어야.
박수!
<laughs>
박수!
어야, 야, 야. 야, 저 다음에 거.
아, 아 간단합니다.
야.
예.
간단하지?
예.
이제 다음에 거 배워볼까?
예.
다음에 게 중요하오.
예.
자, 오늘의 결혼식 신랑 입장!
아이, 그 입장할 때는 이래 많이 되지.
어때? 어때?
신랑 입장 이쪽으로 해야 되니까. 남자 이쪽이니까 저쪽으로 입장 하면 들어오면 멋있지.
아, 그런가. 아, 음, 아무튼 저는 아이디도 줬어.
예.
또 만원 벌었어, 저는.
또 말, 야, 아, 돈 벌게 걸구나.
내 말했지? 제 된다고. 그렇지. 그럼 우리 저 합동서를 먼저 쓰고 계약금도 내고 하니까.
예. 합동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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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 쓰기시, 쓰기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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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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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저 연습하면 어떠냐? 야.
박수! 아야, 된다, 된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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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
신랑, 입장!
잠깐만 새끼. 야, 야, 내 돈 내놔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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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쩌는가?
내 돈, 내, 내 돈, 내 돈, 내 돈 내놔.
어쩌는가?
아, 누,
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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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요? 잠깐, 이 놓소, 놓고 말아.
아, 뭐가, 아, 누구기, 저, 저 사람 뭐, 뭐라?
어, 괜찮소?
누기 걸레.
누, 정말 누구요?
누이.
엄마?
자,
아, 우리 사회자 학습반 우등생 임호걸 씨 아닌가?
무슨 우등생 같은 소리를 하고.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야, 나 선배 같은 소리를 야, 안 돼서 배우지 마라 사회로.
선배님.
야, 빨리 내 돈 내놔라. 어?
아, 어제 무슨 일이요?
보마야 알기니? 니 데서 사회를 배우고 맞아댔지?
무슨게?
예?
지금 세, 저 괜찮어. 저 지금 세월에 뭐 자제집에서 무슨 야 이 뭐야 이게 사회를 어떻게 막 때리니? 야 이게 아 근데 그나저나 어제 맞았어?
어제 마기는 니한테 나게 맞았지. 비켜라.
어제.
저, 저 정말
야, 아프겠다.
배우지 말란데 야 돼서
아이 그래도 어제 맞았는 건 얘기해야지.
무슨 사, 사회 나래 어? 마이크 자연스럽게 탁 잡고
그렇지.
아, 옳습니다.
가슴 쫙 펴고.
옳지.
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임먹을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신랑 신부 입장 박수! 아, 박수!
자, 있다.
어지.
예.
아 근데 여기까지는 멋있지.
예.
뭐시?
근데 그 제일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부케를 딱 뿌리는 데서.
아, 나 그 대목이 제일 재밌습니다.
그렇지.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넘어가겠습니다. 신부 측에서 예, 여성분들이 몽땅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나오셔, 예, 나오셔, 나오셔.
자, 어디 어디. 자 나오셔 나오셔
나오셔,
아, 저, 저, 저기
나오셔
나오셔, 나오셔,
온다.
나오셔.
예.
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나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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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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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오셔, 나오셔, 나오셔.
오 마나 오구나. 이야.
이야, 이야, 이야.
박수 한번 보내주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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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신부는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부케를 뒤를 살짝 뿌리겠습니다. 앞으로만 쫙 내다보세요. 앞으로만 쫙. 하나, 둘, 셋 한번 뿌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아, 또 둘, 아, 두 개 반,
와, 긴장되라. 아, 이거, 이게.
아야.
두 개 반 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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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부자 딱 셋을 하자고 그랬는데, 셋, 셋!
아이 아이 뿌리 뿌리.
와, 박수!
와, 와.
축하합니다.
아싸.
축하합니다.
예.
짠짠짠. 야, 이름 뭐니까? 최령. 야, 이름 좋다. 그 나이는?
스물둘입니다.
스물둘, 스물둘.
또
반년간에 무조건 시집가게 될 겁니다.
와.
아이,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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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아이, 아이, 스카이 돼가지고. 예. 아, 근데 정말 이쁘게 생겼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이게, 아, 어제 자꾸 그 가자고 그래.
너무 싫었죠?
아, 예, 예, 예. 근데 나도 총각입니다.
나도.
정말 맛있게 생겼습니다.
마, 아이.
맛있게 생겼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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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게.
와, 진짜 씨 없다, 정말.
아, 어, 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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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뭐하니?
아, 내가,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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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말라겨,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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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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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마, 대성마, 대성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미안합니다. 야, 저는 정말 어째 맞은 거 알지? 에이, 정말 내 원래
내 돈 내놔라는데 빨리.
야야야야, 싹싹 끊어치워라. 아이, 단체 사에서 분위기를 밤에 농담할 수는 있지. 아, 근데 쟤처럼 남자친구 있는 세계한테 그렇게 성희롱하면 어쭈. 야, 안 맞아서 싸다 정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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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내 정말 기본으로 말하면 정말 내 왜, 아이고 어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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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래.
내 탓이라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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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화 오자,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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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아, 전화 와 전화 와. 아우야 노래 신도해 신도해 심하.
하, 하, 하. 어, 진도, 진도. 아, 여보세요.
아우야.
예. 예, 사회사 임호걸 맞습니다. 예, 예. 예? 열두 시 넘었는데 사회사 지금도 안 왔다고? 이, 아, 그럼 내 다른 사회를 보내주겠습니다.
야, 무슨 소리 하니?
언제?
니 가야 되지, 니, 니 가라.
네? 내 이래가지고 어떻게.
가라, 가라, 된대라.
아니, 그, 가면 되지. 아, 예, 내 그럼 지금 십 분 안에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남편분이 독일 사람이라고?
독일?
또, 또, 내, 나 독일 사람이면 내 뭐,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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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 분 내에 도착합니다. 예, 가서 보시죠. 수고하십시오.
쟤는 내, 내 독일어를 모르는데.
독일어 중요한 게 그라.
예.
내가 아까 말했지. 상황 봐가며 농담할 때는 하고 안 할 때는 하지 말고 쫙 다 해봐라 뭐. 야, 시간이 급하다. 빨리 가, 빨리 가.
그럼 내 뒤가다, 자식이 가다 올게.
기다리겠습니다.
야, 야.
수고하십시오.
어, 저게. 아유, 내가.
와, 선생님.
아, 내가 그 사실은 이제 뭔가 뭐.
아이, 선생님 제자들 저렇게 맞아대긴 해도 이 사회 쉴 새 없이 들어옵니다. 예?
<laughs> 당연하지. 그렇지.
저도 말씀 배워주셔.
배워주겠어.
예.
아까 내 말 듣소. 단체 사회는 야? 아무나 할 수 있다고. 마음만 가지면 일 년에 몇십만 같은 거는 퍽 잘 벌 수 있어.
예, 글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갔지?
예.
야, 우리 학교 여기까지 배웠던가?
아, 아, 신랑 입장.
그렇지. 신랑 입장!
야, 참.
엄마,
아, 에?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야, 너는 어째 아직도 있니, 여기. 빨리 가라, 지금. 야,
사회 벌써 끝났는가?
뭐 끝나기를 또 맞았지.
<laughs> 어?
예?
야, 넌 어째 맨날 맞아다니니?
아이, 그 조선 여자는 괜찮은데, 내 독일 사람이랬지.
그래. 어.
걔가 내 가서, 하이 히틀러 이랬지.
와!
걔게 그저 막, 기토 그저 막, 아이, 아파 죽겠다, 내 지금.
오!
야.
선배님, 선배님, 그 하이 히틀러라는 게 독일 사람들에 대한 최대한 모욕입니다.
야, 내가 어찌 내 정말.
그거 어떻게 맞아도 싸다 지금.